다 오셨나요? 아, 진짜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을 이렇게 쿠키런 킹덤 안에서 만나게 될 줄이야. 자, 사진 찍을게요. 자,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근데 잠깐만 볼게요. 와, 이렇게 다른 쿠키들이 엄청 많네요. 슬라이딩도 되네? 우와! <laughs> 야, 이거 뭐야? 그리고 되게 넓네요. 우와, 나 점프해. 와, 너무 귀엽다, 이거. 이렇게 가게 NPC들이 있고. 아, 이렇게 물 줄 수도 있구나. 야, 이거 도넛이, <laughs> 잠깐만. 도넛이 누워다닌다. 이거 뭐냐? 도넛아 같이 놀자. 이거는 이제 채팅창. 그래서 이모지가 가능하네요, 이렇게. 귀엽다. 우와, 대박. 감정 표현이 가능하다고? 아니, 대박이다, 이거. 어떻게 이게 가능해? 아, 뭐야. 이거 도끼로 찍을 수도 있어. 이건 뭐야? 곡괭이로 찍어버릴 수도 있네, 이거. 아, 이렇게 바닥도 쓸 수 있고. 우와, 대박이다, 이거. 신기하다. 젠장 대호쿰이야. 와, 호쿰! <laughs> 와. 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서버가, 아, 이런 식으로. 와, 999번까지 있다고요? 대박인데? 87번. 왜냐면 제 생일 8월 7일이거든요. 여기는 확실히 사람이 없네. 자, 호쿰이 방 87번입니다. 팬미팅 합니다, 여기서. 아, 우리 따봉을 날려주시고 있군요. 자두냥, 앵두냥님이 호쿠비요? 호쿠님. 대호쿰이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쿠킹덤에서 만날 수 있다니 정말 꿈만 같네요. 하트뿅? 여기 한번 앉아볼까요? 여기 이렇게 막 즐길거리가 있네. 야, 대박! 이렇게 앉아서 우리 정모도 할 수 있고, 우리 포토존도 있네요. 저 사진 좀 찍을게요, 여러분. 아, 저기요. 저 좀 찍을게요. 저기요. 법사님, 좀 비켜주시겠어요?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찍으세요. <laughs> 좀 편하게 찍으셔도 돼요. 사진 같이 순서대로. 아, 줄을 서시오. 줄 쓴 거야? 루비라라, 여기 뒤로 가. <laughs> 아, 파떡씨, 반가워요. 짤깍. 뒤로 가시고 찰칵 가세요, 뒤로. <laughs> 자, 이제 또 다른 데 한번 가볼까요? 우리 여러분 한번 슬라이딩 해볼까요? 휴. <laughs> 오케이. 에, 이거 옷 털어. 쿠키 털어요. 뭔지 많이 묻었다. 점프로 털어. 2단 점프로 털어. 난 근데 옷을 안 입고 있어. <laughs> 생각해보니까 난 옷이 없어. 자, 일단 또 다른 데 가볼까? 아, 여기구나. 1, 2, 3, 4 해보신 분. 1, 2, 3, 4. 이거 나 잘하는데. 여기 1, 2, 7, 8 이렇게 착 하는 거거든. 근데 요즘 친구들이 이거 아나요? 조금은 알아요? 초등학교 때 해봤어? 그래도 요새 계속 하는구나. 잠깐만. 그럼 일단 이렇게 만난 김에 사진 찍죠. 다 오셨나요?
아, 진짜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을 이렇게 쿠키런 킹덤 안에서 만나게 될 줄이야. 자, 사진 찍을게요. 자, 하나, 둘, 셋. 찰칵. <laughs> 감사합니다. 아, 너무 귀엽네. 맞다, 맞다. 여러분, 그리고 감정 표현이 가능하답니다. 말 안 듣는 사람 도끼로 찍어버리니까. 도끼로 <laughs> 찍히고 싶으신 분. <laughs> 아! 내 망고머리 찍는다. 여러분, 우리 광장을 청소합시다. 다 같이 청소해요. 생토노레 쿠키를 도와야지. 아, 뭐야, 나는 왜 박자가 안 맞아. <laughs> 얍! 아, 됐다, 됐다, 됐다. 저기요, 잉보크님, 맞춰주시겠어요? 저기요, 팥떡님. 가려져서 모를 줄 알았죠. 혼자 망치 들고. <laughs> 방금 뭐야. 반갑습니다. 어떻습니까, 제 근육. 마동석급 근육. <laughs> 여러분, 크리스마스 지난지 오래입니다. 아, 루돌프 왜 이렇게 많아? <laughs> 근육이 피지컬 미쳤네. 여러분, 제 근육 어때요? 저의 팔뚝을 보십시오. 이두박근 그냥? 아, 여기 땀 냄새 나요. 근데 조금 프로틴 냄새 나요. 프로틴 냄새. 수능 곧 볼 뚱땡이신가? <laughs> 야, 여기 뭐야? 여기 두 명 너무 귀여워. 야, 여기 커플 브레이커다. 우리 천사 왜 괴롭혀. 깨졌다. 도망간다. 한 명 도망갔어. 거리 인터뷰 시작하겠습니다. 퓨어바닐라 서버의 구운 얼음님, 내일도 하실 건가요? 아, 내일도 하신다고 합니다. 업데이트가 마음에 드셨는 것 같아요. 오랜만에 복귀를 하셨는데 지금 내일도 접속한다는 것은 굉장히 마음에 들었다는 뜻이거든요. 그럼 내일도 뵙죠. <laughs> 아, 0678. 자, 여러분, 람부타님 내일 모의고사시랍니다. 화이팅 해주죠. <laughs> 공개 처형. 화이팅! 아, 망해라 뭐예요. 야, 가만! 해쳐 모여! 어디야? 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일로 모여! 모여, 빨리! <laughs> 아, 좋다, 좋다. 야, 먹어, 먹어, 먹어. 뭐 보상 왜 이래? <laughs> 보상 왜 이렇게 구려? 이거 제재 대상됩니다 하는 유저들은 꼭 신고해주세요. 뭐지? 저를 아세요? 오! 참 반가워요. 진짜 이거는 찐이다. 지금 마침 그리고 또 이제 끄고 갈라 그랬는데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대답이 조금 바로 안 나오시는데? <laughs> 모니랜드님 가셨나? 벌써 가셨다고? 어쩔 수 없구만. <laughs> 아, 걸렸다. <laughs> 아, 걸렸다. 다들 여러분 근데 여기 쓰면은 안 돼요. 저기 광장에 세워놔야 돼요. 여기에 있어야 돼. 네, 꿀팁 드렸습니다. 그럼 가볼게요. 나도 이 광장에서는 인싸?